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기대, 기대 안, 안, 안 되는 걸로 알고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laughs> 네, 문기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문기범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이게 대회를 앞두고 그래서 그러신지 좀 이렇게 많이 좀 아까 방금도 표현을 그렇게 하셨는데 직소가 <laughs>
어, 지금 직수입니다. 완전 지금 백 퍼센트 직수입니다.
<laughs>
아, 진짜 직소가 됐어요. 제 얼굴을 보, 저, 제 얼굴을 잘 안 보는데, 아, 지금 화상통화하다가 봤는데 진짜 깜짝 놀랐네요.
예. <laughs> 어떻게 운동 어떻게 하고 계셨어요?
음, 한 두세 달은 부산에서 계속 하다가 일 남겨놓고 이제 감량 때문에 대전 올라와서
음, 예. 음.
몰두를 하고 있죠.
예. 어떻게 뭐 운동은 운동하는 데는 뭐 그렇게 문제 없으시고요.
예, 지금 감량을 하는데 지금 순조롭게 잘 되고 있어요. 좀 생각보다 빨리 빠졌어요.
음. 어. 아, 그래서 더. <laughs>
네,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컨디션은 진짜 좋아요. 컨디션은.
음.
생각보다 저 예전에 뺐던 때보다는 잘 뺀 것 같아요. 잘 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다행입니다. 그 국내에 어떻게 보면 경기가 얼마만이세요?
네.
좀 저는 좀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아, 저 이도겸 선수 이후로 지금 처음이니까 한 일 년, 이 년 넘었을걸요? 예.
오. 잠깐 또 해외에서도 또 활동하셨는데 좀 뭐 그땐 좀 아쉬우셨잖아요. 그 유에이이에서는.
네네. 너무 아쉽죠. 뭐 해보기도 전에.
음.
뭐 조금 저는 그냥 다른 인터뷰에서도 다 똑같이 얘기하는데, 예, 좀 제가 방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만했고 자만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부산 팀매드 가서 훈련할 자신감이 다시 바짝 올라오네요.
음. 음. 어떻게 그 어떠셨어요? 딱 이렇게 훈련해 보시니까 그 다시 이제 돌아가셔서 훈련하시니까. <laughs>
너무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게, 어, 한 이, 삼 개월 제가 원래 운동을 그만두려고 했다가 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일을 좀 했는데, 그때는 이제 운동은 저녁에만 잠깐 하고 이제 낮에만 일을 조금 했는데, 낮에 완전 일에다가 몰두를 했는데 제가 이제 솔직히 좀 막노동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어, 오. 음.
몇 개월 동안은. 근데 하면서 정말 인생에 많이 배우고 그 운동할 수 있었던 시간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몰랐거든요.
음.
맨날 해오던 거고 하니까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너무 소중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진짜 한 번만, 음, 한 일 년만 마지막으로 다시 해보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려와 보자.
음.
내려올 때 내려오더라도 가면 가는 거고 이제는.
음.
그래서 좀 마음을 많이 비우고 예, 운동에 전념을 해서 부산에 내려갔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부산에 내려왔을 때 훈련 파트너가 우선 너무 많았고 좋았고, 사실 처음부터 가가지고 잘 됐던 것도 아니에요.
음.
처음부터 가, 오랜만에 했는데 어, 선수들한테 많이 당하기도 많이 당하고 안 당할 기술도 많이 당하고 뭐 그런 거였는데 한 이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계속 거기에 적응해서 하다 보니까 아, 역시 부산은 부산이더라고요. 부산 팀에 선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만만한 선수가 없으니까 이게 살이 여태까지 먹었던 게 다 빠지더라고요.
음. <laughs> 어.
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팔십삼에서 운동만 해서 칠십삼, 사까지 내려왔었어요. 칠십오.
십 킬로그램요?
팔 킬로그램를 거의 그냥 운동만으로 뺐어요.
어.
먹을 거 다 먹고.
먹을 거 다 드시고.
네, 근데도 와, 이게 빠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만큼 또 운동이 고프셨던 것도 아닙니까 또?
그쵸. 제가 사실 이 부산 내려가기 전에 좀 이론, 좀 선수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어떻게 운동했나, 다른 외국 선수들이나 해-, 제가 좋아하는 외국 유명한 선수들이 어떻게, 어떤 타임으로 어떻게 활용을 했나 조금 봤거든요.
음.
네, 그거를 좀 보고서 예전에는 좀 막 좀 쉬고 싶을 때 쉬었는데 이제는 뭐 쉬고 싶어라도 어, 무조건 체육관 나가서 난 시간이 없다 약간 이런 말 계속 하루하루 훈련을 안 빠지고 나가는 게 목표였죠.
음.
그래서 시합이 잡혀서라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고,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네. 이대로 가면은 진짜 낭떠러지 될 것 같아서 네, 낭떠러지 안 가기 위해서 예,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좋은 기회가 왔던 것 같아요. 이번에 그냥 뭐 타이틀전도 아니고 단체 명운을 건 어떻게 보면 좀 부담스러우시겠지만 한번 어떻게 보면 기회잖아요.
네.
두 개 타이틀이라는 게.
네.
어떠세요?
어, 처음에는 저는 항상 시합이 좀 잡히면 말로는 어 그래 하, 하긴 해요. 하지만 솔직히 처음엔 다 부담을 느껴요. 누구나 다. 갑자기 어우 뭐야 싸워야 되네 이렇게 되니까 평소에 자신감이 있다가도 그런데 이제 준비를 하면서 그 자신감을 채워나가는 것 같아요. 계속 그러면서 자신감 채우고 마인드를 계속 리셋하고 준비할 것들을 계속 준비하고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붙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뭐 어느 순간부터는 긴장이라는 것보다 자신감이 더 많이 생겨서 자신감으로 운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매번 그랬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번에 그 투 타이틀에 대한 의미 뭐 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사실 이게 홍준영 선수도 나중에 이 인터뷰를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저랑 동갑일 거예요, 홍준영 선수.
네.
그 친구도 되게 훌륭한 선수고, 예, 저도 여태까지 해온 그 선수 생활이 있고, 한데 둘 다 벼랑 끝에 몰린 선수예요, 지금.
음.
어떻게 보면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그래서 홍준영 선수도 훌륭한 정찬서, 음, 정찬성 선수 밑에서 했고, 저도 훌륭한 우리 양성훈 감독님과 우리 강경호 선수나 이런 팀 파트너들이랑 할 수 있었고, 예, 그래서 좀 서로 고, 배가 많이 고플 거예요.
음.
아마도 저는 경기를 그렇게 풀어나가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로비 라울러와 로리 맥도날드 같은 경기가 나오기를 예, 기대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아니 근데 지금 그 말씀부터 먼저 드릴게요. 지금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홍준영 선수를 어저께 인터뷰를 했는데 같은 마음일 거라는 얘기를 똑같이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아, 예, 그럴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좀 인상적이네요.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안다. <laughs> 아까 뭐 이제 뭐 로리 맥도날드나 뭐 그런 로비 라울러식으로 경기를 하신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좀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실 거예요?
네. 아, 우선은 여러 방면으로 준비를 저도 많이 했어요. 저도 오랜만에 뛰는, 그때 솔직히 한 지금 한 구 개월, 팔 개월 만에 뛰는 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일 년 육 개월 만에 뛰었는데도 그 경기도 한 삼 분 더, 삼 분가량밖에 안 뛰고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게 너무 아쉬웠고, 사실 근데 이제는 시합 텀이 길어서 실력이 안 나온다기보단 이제는 좀 그래도 연륜이 있고 경험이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제 연륜과 경험과 운동 노력한 거를 믿어요.
음.
그리고 제 투지를 믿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사실 오랜만에 뛰는 경기력에서 뭐 안 좋은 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이 예, 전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서로 핑계라는 건 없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알겠습니다. 그 근데 이제 그 홍준영 선수는 이제 그 문기범 선수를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운영의 묘를 살리는 우-, 경기 운영의 묘를 살리는 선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했다라고 하시고, 그러면 그 홍준영 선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도 궁금하고요.
네. 네.
네. 일단 뭐 그것부터 얘기해 주세요.
그
그러면.
홍준영 선수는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정찬성 선수의 똑같은 걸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음.
좀비력.
어.
그리고 솔직히 홍준영 선수가 저보다 좀 뒤늦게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근데 산전수전을 많이 겪어왔어요. 생각보다. 음, 그래서 홍준영 선수가 뭐 복싱을 베이스로 갖고 왔는데 엠엠에이에 잘 살리고 또 저보다 솔직히 말해서 더 좋은 경험을 많이 했다고 봐요.
음.
경험적으로는. 뭐 외국 나가서 정찬성 선수가 같이 가서 이제 세계적으로 어떤지랑 이런 거를 좀 봤던 시야나.
음.
근데 저도 사실 외국에 가가지고 태국 이 주만 갔다 왔었지만 거기서 진짜 주장창 질리도록 스파링 해왔거든요. 거기서 진짜 막 뭐 유에프씨 선수들도 그렇고 내노라는 선수들이랑도 좀 많이 보면서 다른 중소단체 챔피언들이랑 외국인들이랑도 다 해보면서 느꼈는데 아 제가 거기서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
음.
예. 그러면서 다음에 또 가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했고 또 아무튼 홍준영 선수는 이제 복싱이나 이런 엠엠에이를 신세대 엠엠에이를 좀 접한 선수?
음. 음.
근데 저도 좀 신식이에요.
<laughs> 결국에는 이제 자기 자랑으로 끝나시네. <laughs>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신식 대 신식 대결 아닙니까? <laughs> 경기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저는 무조건 제가 이길 것 같, 이기죠.
그러니까 뭐 그림, 그림 좀 이렇게 어떤, 예, 그림 어떻게, 어떤 그림?
그림이요?
예.
홍준영 선수가 뭘 준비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제 준비한 걸 꺼내서 저는 상대가 뭘 할지 솔직히 예상은 크게 하진 않아요.
네. 어.
그냥 하다 보면은 얘가 뭘 준비했고 얘가 하다 보면 어 얘가 뭘 잘하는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는 순간부터 아까 홍준영 선수가 그랬죠. 저 운영 잘한다고.
예.
그 운영에 한번 말려들면은 그냥 경기 말리는 거예요.
아. 운영의 맛을 보여주겠다. <laughs>
네, 운영도 운영이고 뭐 티케이오라면 티케이오고 그 운영에 의해서 경기가 판가름 나는 거잖아요, 항상.
예, 예.
제가 케이오 시키고 싶다고 케이오가 되는 것도 아니고 경기는 운영에 맡깁니다.
음.
<laughs>
음. <laughs>
운영이 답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이번에 승리하시면은 타이틀을 한꺼번에 두 개를 얻는 진짜 보통이 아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이 묵고 더블로 가는 그런 시합입니다. <laughs> 예, 그런 시합인데 그러면 좀 미래를 그려볼 수 있는 진짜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아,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래를 안 그려요.
예. 어.
왜 안 그렸냐면 제가 항상 지금 이 경기는 이 경기에 집중하는 게 뭐, 맞다고 봐요. 제가 항상 경기 중에 항상 한 삼 연승 중에 미끄러졌던 이유는 미래를 예측해서 그래요. 항상 다음 걸 미리 생각해서. 근데 지금 있는 싸움에서 저는 홍준영 선수한테 우선 최선을 다하고 그거 다 이기고 나서 벨트 두 개 가지고 나서 미래를 예측해도 전 늦지 않다고 봐요.
음.
솔직히 말하면 미래 예측은 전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은 한 경기 한 경기에 그냥 목숨 걸고 집중을 다 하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잠시 이제 격투기를 놓으려고 했지만 다시 돌아오셨으면 그 의지도 강하실 거고, 하지만 이제 뭐 그런 당, 그런 뭐 가까운 미래를 그리시진 않겠지만 계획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러죠? 이 격투기 커리어로서의 계획을 그리고 다시 이제 돌아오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떠세요?
음.
돌아온 문기범 선수의 그 격투기 뭐 그럴까요? 막 로드맵? 네.
음. 음. 그냥 신인같이 지금 신인 같은 기분이에요.
어.
어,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고 사실 위치는 그렇진 신인은 아니지만 마인드를 아예 신인같이 갖고 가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음, 이게 타이틀전이지만 사실 두 선수한테 부담이 엄청 될 거예요. 저도 좀 부담감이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에요, 솔직히.
음.
누구 하나 지면은 잃을 게 많은 싸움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서로 신인으로서 신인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항상 신인의 마인드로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싸움의 현장은 노련미로 싸우는 거지만 신인의 마인드로.
음.
그래서 저는 저의 요번 포부는 신인입니다.
어.
네.
그럼 되게 좀 이렇게 예상을 해도 되나요? 신인들은 원래 좀 싸우는 게 거칠잖아요. 약간 좀 운영의 묘를 살리면서 거칠게 싸우실 건가요?
네.
<laughs>
그, 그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될 거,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네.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기대, 기대 안, 안, 안 되는 걸로 알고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laughs>
아, 기대는 열심히 하고요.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정말 또 이제 이렇게 힘드신데 또 이제 경기 안 남으셔서 지금도 막 목 마르시고 그러셔가지고 계속 힘드신데도 또 인터뷰 또 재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 지금 제정신으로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힘드실 거예요. 힘드신데도 이렇게 좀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그 포부라든가 그리고 하고 싶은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여태까지 제가 항상 사람들이 믿어주는 사람은 믿어주고 뭐 저를 또 좋아하시든 싫어하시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는데, 예, 이제는 그런 것보다는 지금 이제는 그냥 제 한 경기 한 경기에 최선을 다해서 뛰고 싶고, 뭐 미래가 어떻게 되든 꿈을 이루면은 더 좋겠지만 만약에 미끄러진다고 해도 다른 길로 가서 또 열심히 살 문기범이고, 지금 뭐 내려놔 마음은 많이 비워놓은 상태예요 사실.
음. 음. 음, 음.
하지만 열정은 아직도 열정과 기세와 기술은 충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더블 통합 타이틀 전인 만큼 저 옛날에 문기범의 모습을 최선을 다하고, 이제는 조금 한국에서는 아, 이 사람은 이제 조금 보내도 될 만하겠다라는 그런 실력의, 실력을 요번 시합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많이 주시고 기대해 주세요.
네. 게다가 또 신인의 마음이니까. 예.
예, 신인이 이제 신인이니까 이제, 이제 경험 쌓아서 이제 딴 데로 가야죠. 이제 갈 수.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